안녕 친구들, 큐티하니의 큐티예요. 오늘 나눠볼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이에요. 큐티하니 책으로는 백오십이 쪽에 나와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다 함께 큐티하니 큐티 하니. 큰일 났어요, 큰일! 모세를 따르지 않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염병이 돌고 있대요. 이를 어쩌면 좋죠? 모세와 아론은 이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아론 형 어쩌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벌하실 텐데 이를 어쩌면 좋죠? 그러게나 말이야. 이거 참 큰일인걸. 백성들이 아파하는 것을 볼 수가 없어요. 마음이 아파요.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론 형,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요? 향로 제단 위에 불을 담아 백성들에게 가져가는 거예요. 왜? 백성들의 죄를 씻는 예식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까? 아론 형, 그래도 한번 해봐요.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많으신 분이잖아요. 역시 내 동생 모세, 넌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구나. 너는 하나님이 세우신 최고의 지도자가 분명해. 좋았어. 모세, 너의 말대로 할게. 큐티하니 친구들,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주변을 한번 쭉 둘러보세요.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나 가족, 이웃이 있지 않나요? 아, 생각났다고요? 그렇담 그 사람한테 가서 이렇게 말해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라고 말이에요. 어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와, 잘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오늘 하루 꼭 예수님을 전해보기로 해요. 그럼 토요일 주일은 스스로 꼭 큐티하고 우리는 칠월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